하나님의 사랑을 잘 느끼지 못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두 번째 복음 우리 기초에서 다루었던 죄 문제를 보겠습니다. Sin, 죄. 인간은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뿐 아니라 완전한 공의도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지만 우리의 죄에 대해 그냥 눈 감고 모른 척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하는 게요, 아 괜찮아 다 덮어줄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예를 들면 자기 자식이 나쁜 짓을 했는데 아 괜찮아 내 새끼니까 하고 두둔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하겠죠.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한 사랑을 가지고 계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공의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에 죄인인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지만 그 죄에 대해서는 그냥 눈 감고 지나가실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사야서 59장 2절 암송구절이죠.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갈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이렇게 멀리 떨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범죄한 인간은 죄의 결과로 죽음과 심판 아래 놓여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암송구절 히브리서 9장 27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로 말미암아 떨어지면 그냥 그 떨어진 상태에서 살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이 그것 때문에 왔고요. 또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화 3번, 죽음은 자연스러운 것 물음표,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죽으니까 죽음은 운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죽음이 운명이고 자연법칙에 의한 운명이라고 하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죽지 않고 싶다는 생각이나 죽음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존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신맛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면 세상에 우리가 예를 들면 레몬을 이렇게 보면 갑자기 레몬 생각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이잖아요. 그죠? 신맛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반응이 있습니다. 신맛을 처음 한 번이라도 맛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레몬만 딱 생각해도 침이 고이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 워낙 존재할 때부터 이 죽음이 워낙에 있었던 것이고 영원히 사는 것이 워낙에 없는 것이라고 하면, 죽음이 당연한 것이라고 하면 죽고 싶지 않다라는 이렇게 생각, 죽음을 생각할 때 두려운 마음 자체가 없어져야지 당연한 것입니다. 모두 다 죽지만 아무도 죽기를 싫어하고요, 죽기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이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가장 부자연스러운 어떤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죄 때문에 인간에게 초래된 가장 부자연스러운 상황이 죽음이고요. 그리고 죽음이 그냥 다 죽으니까 죽으면 끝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러면 참 좋겠는데요. 죽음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음 뒤에는 죽음보다 더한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도대체 죄가 무엇이냐? 죄가 무엇인지가 중요합니다. 한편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범죄 행위뿐 아니라 세상에서는 여기까지를 죄라고 이야기하죠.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범죄 행위. 마음에 가득한 것의 표현인 말로 짓는 죄와, 성경에서는요 말로 짓는 죄를 굉장히 중요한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고 하면 말은 그냥 내 입이 그냥 마음 돌아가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내 속에 가득하기 때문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미움이 가득한 사람에게서 입에서 계속 이렇게 죽여버릴 거야 뭐 이런 말이 나오고요. 음행이 가득한 사람이 계속 음담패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표출되기 때문에 말 가지고 하나님 심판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죄는 모든 죄의 근원이 되는 교만과 이기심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죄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행동 멀쩡하게 하고요, 말도 세련되게 막 이렇게 욕도 잘 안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인간의 내면을 파보면요, 워낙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겸손하게 섬기도록 만들었는데요, 전부 자기가 온 우주의 주인입니다. 자기가 전부 다입니다. 교만, 그리고 자기만을 위해 삽니다. 이기심, 이것이 이 세상의 모든 죄의 근원이 되어집니다. 이 세 가지 죄, 이 앞에서 누가 죄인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 한번 보십시오. 먼저 이 말로 짓는 죄가 죄냐 죄가 아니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우라 아야코의 수필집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화 4번입니다. 늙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 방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에이, 요즘 쌀값도 오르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다음 날 보니까 자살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며느리가 한 말을 세상 법정에서는요, 책 잡아 심판할 수 없겠지만 며느리 한 말 시어머니의 죽음의 원인이 된 거 아닙니까? 어떤 중학교에서 있었던 실화라고 합니다. 한 학생이 돈을 분실했는데 선생님이 증거는 없지만 학교 아이 중에서 좀 가난한 아이 얘가 훔쳤을 거라고 단정을 하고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공공연히 미워하고 편견을 가지고 대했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견디지 못해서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을 하면서 선생님 저는 결백합니다 이렇게 글을 쓰고 자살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자살에 이른 것에 선생님이 그냥 왕따를 시킨 거, 이거 어떻게 표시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 가지고 세상 법정에서는 처벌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선생님의 그 표정이, 선생님의 그 말투가 죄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세상은 공의롭게 다 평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요, 반드시 이 말이나 생각으로 짓는 죄를요 심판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화 5번에 보면요, 가장 심각한 죄는요, 사실 겉으로 드러나는 범죄 행위도 아니고요, 마음에 가득한 것의 표출이 말로 짓는 죄도 아닙니다. 그 무엇이냐고 하면 교만과 이기심, 자기중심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누가 꽃병을 깨뜨리면 뒤에서 지나가면서 우리 보게 되면 우리 모두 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휴, 쟤는 큰일이야. 덤벙대고 조심성 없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내가 그 자리를 지나가다 꽃병이 나한테 걸려서 깨지면요, 아니 누가 여기다 꽃병을 놔뒀어? 똑같은 상황인데 전혀 다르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누가 사고를 내서 어린아이를 치어 죽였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내 아이가 죽었다고 치면요, 그 사람을 붙잡고 이 살인마야, 아이 살려내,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만약 내가 운전해 가는데 아이가 튀어나와서 여러분들 아이를 치어 죽였다고 치십시다. 그 부모가 나와서 내 멱살을 잡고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에, 아 그래 난 진짜 잘못했어, 내가 살인자야, 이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오늘 재수 없다, 돈 많이 깨지겠다. 아니 애 하나도 관리 못하는 부모가 솔직히 문제지. 아 나 진짜 오늘 재수 진짜 안 붙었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전혀 다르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는 거 너무 재밌습니다. 뒷담화하는 것만큼 즐거운 일이 없습니다. 막 신나게 즐겁게 남 험담하다가 이렇게 집으로 가고 있는데 길거리에서 누군가가 자기 험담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고 치십시다. 그러면요, 이를 갈고 증오하고 다음에 그 사람을 얼굴로 맞닥뜨린다 할지라도요, 콧방귀를 끼고 외면을 할 겁니다. 왜냐고 하면 자기가 했던 것은요 정당한 평가인데 남이 했던 것은 억울한 그 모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남이 한 것은요 성격의 문제고, 내가 한 것은요 그냥 실수고요. 남이 한 것은 살인이고요. 내가 한 것은요 아주 가벼운 과실이 되어지고요. 남이 한 것은 이렇게 비방이 되어지고, 자기가 한 것은 정당한 평가가 되어지고요. 인간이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교만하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모든 일을 이렇게 대하는데, 이것이 조금만 확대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시무시한 죄인지 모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인신매매범이 다른 막 여인들을 인신매매해서 하지 막 이렇게 팔아넘기고 아무렇지 않게 하지만, 집에 전화 걸어서 자기 딸한테 야 이거 지금 몇 시인데 빨리 집에 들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치십시오. 당연히 그럴 수 있죠. 보십시오. 자기 중심이니까 자기 딸한테는 조심하라고 하면서 자기는 그 나쁜 짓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이것 때문에 살인할 수 있고요. 이것 때문에 전쟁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이 지으실 때 하나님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때는 모두가 조화를 이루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 중심이 자기 중심으로 바뀌니까 모두가 전쟁하고 모두가 미워하고 모두가 서로를 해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게 원죄입니다. 원죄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은 교만과 이기심, 이것을 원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심각한 죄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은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죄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우리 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예화 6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괜찮은 죄인인가? 자, 우리 기독교인들은 대부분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혹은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당신 죄인이라는 거 인정합니까? 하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인정합니다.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거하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죄인이, 내가 죄인이라고 시인하는 거하고 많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인정하는데 괜찮은 죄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괜찮은 죄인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하루에 딱 세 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고 했는데 마음에 음란이 가득해서 음란 배설을 아주 뭐랄까요? 성추행에 해당하는 음란 배설을 하루 한번 하고요. 또 아주 교만한 자기중심적인 행동, 자기중심적인 말을 한번 하고요. 이렇게 이기적인 태도를 한번 취했다고 치십시다. 하루에 딱 세 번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살았다고 치십시다. 이런 사람이 잘 있겠습니까? 거의 없을 겁니다. 거의 걸어다니는 천사라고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산다 하더라도요, 하루에 3번이면 한 달이면 90번이 되죠. 1년을 10달이라고 치면 900번이니까 한 1000번, 그러니까 12달이면 한 1000번이라고 치십시다. 1000번. 그러면 70평생을 살면요, 7만 번 이상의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이 죄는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옷에 기름때 묻으면 잘 안 없어지는 것처럼 죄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7만 번의 기름때가 튄 옷을요, 여러분이 새 옷이라고 해서 입겠습니까? 새 옷이라고 해서 어떻게든지 빨아서 어떻게 입겠습니까? 7만 번 정도 기름때가 묻으면요, 아끼지 않고 버려버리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루에 3번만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전적으로 이게 버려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을 괜찮은 죄인이 아니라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 맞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화 7번 사형수의 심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형수지만, 감옥 안에 있는 사형수지만 감옥 안에서 행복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참 죄수가 와서 재롱을 피운달지, 담배나 술을 구해 온달지, 이렇게 할 때 웃고 즐길 수도 있습니다. 웃고 즐기다가 갑자기 아, 나 사형수지 생각하면요, 아니면 갑자기 밤이 되어서 혼자 누워 있을 때에는요, 공허감, 무의미, 죄의식, 두려움의 감정에 막 휩쓸리게 되겠죠. 그런데요, 보십시오. 우리는 멀쩡하게 스스로 괜찮은 죄인이라 생각하고 또 살고 있지만 때때로 우리 안에 너무 자주 들어오는 감정이 공허하다는 감정, 이 세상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는 감정, 죄의식, 그리고 두려움이 막 우리를 이렇게 휩쓸 때가 많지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죽음을 앞두고 있는, 또 영원한 심판 아래 있는 사형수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진지한 질문을, 첫 번째 질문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무엇이냐고 하면 진지한 질문의 내용은요, 실례지만 당신은 자신이 이 같은 성경의 지적대로 죄인임을 인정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성경의 지적대로 겉으로 드러나는 범죄 행위도 있겠지만 마음에 가득한 것에 표출인 말로 짓는 죄도 적지 않았겠지만 무엇보다도 마음의 교만과 이기심으로 말미암아서 사실은 괜찮은 죄인이 아니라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고 그 결과 공허하고 두렵고 무의미하고 또 이제 죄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느냐, 이 질문입니다. 이게 인정되어지면요, 그 영혼에 이제 진짜 절실히 복음을 필요로 하는 것이고요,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아주 예의를 갖추어서 그러나 그 영혼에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